네, 오른쪽은 똑같이 필요하신 걸 눌러서 쓰시면 돼요. 전기 게이지의 전기가 충분하다면 메인 컨트롤판에 있는 것들을 필요한 만큼 중복으로 사용하셔도 됩니다. 단 인버터의 경우만 옆에 사용 가능한 제품들이 적혀 있습니다. 전자레인지, 에어컨 이백이십 볼트만 중복으로 쓰시면 안 돼요. 예를 들면 여름철 에어컨을 켜둔 상태에서 전자레인지를 돌리신다거나 고압의 전열기구, 이런 전기기구를 이백이십 볼트에 꽂아서 켜시는 순간 전체 전기가 다 셧다운 됩니다. 꼭 주의해 주시고요. 인버터하고 다 중복으로 쓰셔도 되지만 이 안에서만, 이 세 가지 중에서만 중복으로 쓰시면 안 됩니다. 핸드폰 충전은 상시 전력으로 유에스비 포트나 차량용 시가잭으로 충전하시는 케이블로 충전 수시로 해주시면 됩니다. 맥스팬은 환기시키는 기구로 맥스팬을 메인 컨트롤판에서 켜신 다음에 전원 버튼을 눌러주시면 팬이 돌아가면서 뚜껑이 열립니다. 뚜껑이 열리죠. 사용을 완료 후에는 전원을 눌러서 꺼주시는데 누르면은 팬이 멈추면서 뚜껑도 닫히거든요. 이때는 닫히는 걸 보고 바로 메인 컨트롤판의 맥스팬을 꺼주시면은 닫히는 중에 그대로 멈춰버리니까 꼭 뚜껑이 다 닫히면 메인 컨트롤판에서 맥스팬을 꺼주시기 바랍니다. 네, 캠핑카 내부에서 물을 쓰실 때는 물펌프를 꼭 켜주셔야 됩니다. 켜면 물펌프 표시 나오고요. 물이 나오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물 쓰실 때는 물펌프를 꼭 누르라고 말씀드렸고요. 물을 아까 물펌프 눌렀기 때문에 켜보겠습니다. 게이지에 물이 아직 있기 때문에 물펌프를 켰을 때 물이 나오는 것입니다. 물이 아예 없다면 나오지 않습니다. 네. 상시 전력이 켜져 있으면 네모난 갈색 네모난 박스에 청수 게이지라 되어 있죠. 눌렀을 때 왼쪽에 불이 들어옵니다. 눌렀을 때 이게 아까 밖에서 설명드렸던 청수 게이지입니다. 총 네 칸으로 구분이 되어 있고요. 백오십 리터기에 이십 리터 말통으로는 한 칸당 한두 통 정도가 들어갑니다. 수시로 누르시면서 칸이 깎이면 채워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불은 오수 게이지로 메인 컨트롤판에 상시 전력이 켜져 있다면 누르지 않아도 꽉 찼을 때 센서가 위쪽에 있기 때문에 불이 들어옵니다. 그러나 오수가 꽉 찼다고 해서 불안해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위로 오버플로우 되는 일은 없고 청수든 오수든 꽉 차면은 차량 아래로, 차량 아래로 물이 오버플로우 돼서 흐르게 되어 있기 때문에 문제 없습니다.